제로 컷?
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?
더 있어, 더 있어. 블리츠. 아, 불비, 불비.
OpFor has located a bomb. You know what to do.
아, 불비야?
어. 아, 동굴 쪽에 써마 있어.
아니, 저거 뭐야? 이질 뭐해? 뭐 한 거야 너? 아니 거기 왜 뜨는 사람 보이고 이지랄 씨.
Scan incoming, starting the clock.
아, 까비. 나이스 junmay. 야, 나 갇혔다고. 야! 야, 야, 나 이거 누가 나 좀 봐줄 사람 없어?
잠깐만 잠깐만.
나 모르지.
컷! 대처 짤.
<laughs> 아, 살기 힘들다.
아, 난 편집하기 힘들다. 아니.
야야야, 화장실 trapdoor에서 그거 한다. 드론 걸린다.
거기 내가 모찌 해쳐놨다던데?
어?
화장실에다가? 화장실인데?
아니, 나 다리 그거 다리 공사해놨어.
킬. 계단 올라오는 거.
나이스. 떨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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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었다.
아!
칼이 떨어졌고.
봤나봐. 와씨.
나이스 junmay.
나줌.
어야, 야, 드론 하나 잡혔다 junmay야. 어야, 부서졌다.
나이스. 어?
자카리슨, 밖에 자카리슨. 아, 왜 외부에 자카리슨. 격렬한 진입 방지 모시기 걸렸음.
어, 어?
아, 잠깐만, 자칼 어딘데? 아니, 자칼 어디야?
외부.
정말 그 위에 거기.
여기라고?
아, 못하. 내가 왔을 땐 저 있었어. 근데 이제 몰라.
뭐야?
어, 구름다리.
아, 없네? 좀 까보고 있을게.
아니, 아무?
제로인데?
아니, 아.
오, 사트.
카피탕 컷. 야, 카피탕 딥지죠?
1 4 remaining.
아마로 1층 반피.
여기 있는 것 같은데?
어. 오.
Op 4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와, 씨. 존나 끌어쌌네.
뭐지?
있나 보네.
아니, 아.
빨리 나갔다 와. 지금 빨리 나갔다 와.
개짜증나네 진짜.
Be advised, Op 4 has located a bomb. Bomb.
아, 이거 에코 한 명만 딱 지켜줬으면 좋겠다. 오케이, 찬디가 있어.
나 지키고 있음.
Op 4 has located a bomb.
찬디 이제 밖에 통.
You know what to do.
아니, 왔음 바로 앞에. 디디. 야, 빡좀, 어.
좋아.
아.
Friendly last.
빼? 어디서 빼란 거지?
뭐야, 드러난 게 해킹 더 했는데? 아이고, 부서졌네.
아니, 드론 하나 들어왔어.
Op 4 has located a bomb. You know what to do.
이쪽에?
Visual on the target. First floor. Eyes on the target.
뭐냐, 이 새끼야.
Tango in my
핑이 아마루? 핑이 아마루? 핑이 아마루? 핑이 아마루?
핑이 어디야?
야, 내 앞에 defuser. Ping defuser.
복도 이쪽에. 지금 아마루 여기? 지금 여기? 지금 여기? 들어갔어, 이쪽에.
잡았어.
Op 4 last stop standing.
잘했어.